안녕하세요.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아빠가 니네 엄마 돈 따먹는데.
네.
근데 있잖아요.
설마?
스이카.
너 해.
나 왜 해?
4시에 해야지.
야, 니네 집인데 네가 해야지.
이거 엄청 커.
접어야지 사돈 돈을.
제가 다시 왔습니다.
접어, 접어.
동전 있냐, 그냥?
왜냐면 있잖아요.
여기.
이제 줘.
없는 거 빼고 다 있어.
할 거기 때문이에요.
하라고.
아니, 나 잠깐만.
주라고.
아니, 나 이것만 하고. 자, 초급 A 1.
너무해.
5월 달에
아, 이건 아는 건데. 아,
야,
빨리 와.
문선미 계시다.
모르겠다. 자, 어쩔 수 없지.
아, 이건 또 왜 사다 놨대, 근데?
하게 됐구만.
사람 좀 가, 사람. 야, 이거 쌍피 세 장?
나는 지금 6을 가야 돼.
두 장?
몰라, 그건 몰라.
세 장만 넣어, 너무 많아.
6을 못 갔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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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세 개.
비도, 비 여기 또 있는데?
이게 쌍피잖아. 아, 그럼 이렇게 그리고 이거 하트.
이거 화투 되게 얇다.
얇으면 좋은 거야? 두꺼운 게 좋은 거야?
아, 두꺼우면 너무 많아.
광고가 나와서 너무 재밌어 보였습니다.
뭐 돼지는 또 그 속에서.
아, 포요.
야, 얼른 와.
아, 나 오라고? 나 돈 없는데?
어, 선수 입장해야지.
아, 포.
선수 입장해야지.
어?
자,
선수 입장해야지.
4시 해야 돼. 아버지 주무시니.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아버님 주무시는 거예요? 나 잘 때 그렇게 자는데.
어.
그렇게 편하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자면?
자,
아버지 그렇게 하고 주무시고.
1,000원짜리 있냐?
여긴 여기다.
나 하나 있어.
이거는 여긴가?
난 1,000원짜리 하나도 없는데?
나 하나 있어.
모르겠다. 여긴 여기겠지?
5천 원짜리 있는데?
요거다.
1,000원짜리가 이렇게 좋아?
이건 요거다. 역시 나는 맞군.
난 돈을 다 따버려야지, 이거.
다음 레벨. 짜잔, 자, 짜잔,
동전이 아니라 이따가.
자, 짜잔,
내 지갑은 어디 갔대?
자, 짜잔, 자, 아! 짜잔, 자, 짜잔, 자.
이게 화투가 새 거는 이게 뭔가 딱딱 걸리는 느낌이 있어.
자, 5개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한 개 했습니다.
뭔가 둥글둥글해져가지고.
여기, 여기겠지?
아, 옛날에 나 그 귀여운 화투 겁나 큰 거 그거 어디 갔지?
응, 역시 막
우리 집에 있잖아?
어디 있어?
책장 안에?
한 개 했습니다.
그것도 귀엽잖아.
이제 두 개째.
그러니까 귀여워.
헷갈려서 그런가?
가서 칠래?
아니요.
가서 쳐.
어, 너도 잘 치냐?
나 아니요. 저는 아니에요.
잠깐만, 갖고 있어봐. 나 아이템 좀 써야 되겠어.
동전 꺼내. 내가 화투를 치면 허리가 아파가지고.
아주버님 그 의자 편하다요?
잠깐만요.
짱 편해.
그러니까.
나 100만 원 갖고 왔어.
자, 두
우기고 있네.
오늘 <laughs> 좀 따야 되겠다, 쟤는.
번째였죠? 광고가 또 왜 여기에서 왜 나오냐고!
한 10시쯤에 갔으면
어, 선수 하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선수는?
좋겠다.
응, 아니네.
10시쯤에 갔으면 좋겠다.
10시쯤에 갔으면 좋겠다고?
11시에 갈 거야, 11시.
예!
지금, 야, 8분만 있으면 10시야.
얘 신났어.
자, 세 개
신났네.
아버님 여기서 주무시고 가시는 거예요?
있죠?
아버지 쉬고 있으라고.
왜 광고가 나오지?
딱 자리 잡으셨네.
조심해.
아까는 안 나왔었는데,
야, 10,000원 꽂을 테니까 돈 따고 2만 원으로 갚아네?
이마 간지러워.
왜 이렇게 이자가 비싸?
다원아, 거기서 하지
네?
손목이.
말고 저기서 안 저기 가서 해.
낮은 거? 장.
여기.
꽂을 데가 없구나.
그치, 네 개.
짜잔. 이것은
너도.
아니, 왜 거기서 쪼그려서 앉아서 해?
여기 있죠?
이건 뭐예요?
뭐야?
4명 다
자,
이게 뭐냐?
방풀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빔!
고냐?
그러니까 너는 보고 여기서부터
화면 나오는 거.
그러니까 방풀해야지.
이렇게 어.
둘러야지. 고야?
보고 싶다.
아닌가?
화면?
여기 아니겠지? 아, 여기구나.
꺼야 되지.
아.
얘가 푹신푹신하니까.
자, 이제 4개째 했죠? 자, 이제 한 개만 하면 5개입니다.
나야?
아, 그렇지.
자, 마지막.
화면 연결해야지 나와.
아, 여기인가?
그러면 저기에 중간에 영화가
새 거여서 그래.
아이패드는.
이거 아이패드
와.
은근히 더운데 여기가.
갤럭시 안드로이드.
응,
되게 후덥지근해, 들어오면.
니네 아빠가 열어놨잖아 문도 지금.
엄마, 핸드폰 안, 이거 안드로이드 아니고.
아, 맞아.
안드로이드.
이거 안드로이드야?
응.
어?
아이패드?
토사 나겠네.
아이패드?
자, 제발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아, 그거?
이것만 할게요.
그거는 어, 그렇대.
안드로이드야, 저거.
이것도 안드로이드라는데?
응.
그거 작은 엄마 연결할 줄 모르는데.
자, 약간 부끄럽지만 저는
아.
그거 연결돼.
안 나 연결할 줄 몰라, 저거.
자, 그러면 이거는 다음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 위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다 내리면 여기 있을걸?
안녕.